우리나라 해저터널 노선과 새롭게 뚫릴 해저터널에 대해 빠르게 알아봅니다. 먼저 우리나라 해저터널은 몇 개가 있을까요? 터널이란 보통 산이나 바다, 강 밑을 뚫어서 만든 굴 형태의 도로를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지형적 특성상 국토 면적이 좁은 데다 산이 많다 보니 교통 편리를 위해 다양한 터널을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한 가지 특이점은 우리나라에서 지상 터널이 처음 세워진 지 바닷길을 뚫은 해저터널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해저터널은 경남 통영시에 위치한 통영해저터널입니다. 일 년 사 개월에 걸쳐 천구백삼십이 년에 건립한 동양 최초의 바다 밑 터널인데 길이는 사백팔십삼 미터에 불과합니다. 통영과 미륵도를 연결하는 주요 연결로였지만 충무교와 통영대교가 개통되면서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로소 우리나라 터널 건설력의 집약체라 불리는 가덕해저터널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개통된 거가대교의 한 구간으로 부산과 거제를 이어주는 도로입니다. 세 번째는 이천이십일 년 말 개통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긴 해저터널, 보령해저터널이 있습니다. 총 길이 육천구백이십칠 미터의 국내 최장인 해저터널로 보령해저터널의 개통으로 보령대천항에서 태안 영목항까지 한 시간 삼십 분 소요되던 거리가 십 분으로 단축됐습니다. 네 번째는 인천 북항 터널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개통한 인천 북항 해저터널은 인천 김포고속도로에 있는 오천사백육십 미터 길이로 만들어졌으며 바다 밑을 관통해 가운데 지점은 바닷속까지 내려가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새롭게 건설될 해저터널인 남해 여수 해저터널입니다. 여수에서 남해까지 이어주는 길이 칠 점 삼 킬로미터 해저터널입니다. 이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여수와 남해의 거리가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현재 여수에서 남해를 육지로 가려면 돌아가야 해서 거리가 팔십 킬로미터에 이르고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가량 걸리지만 터널이 개통되면 거리는 십 분 이내로 단축되기 때문입니다. 남해 여수 해저터널이 내년 착공에 들어가면 이천삼십 년 정도에 준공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장기적으로는 제주까지 해저터널로 달리는 프로젝트가 검토되고 있고 한국과 일본, 한국과 중국 해저터널을 건설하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우리나라는 바닷길을 개척하기 위한 많은 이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계획 검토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